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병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을묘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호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겁살운의 몰입도가 강함으로 시험이나 선거나 승진에서 성취할 수 있습니다. 사업자는 막힌 일이 풀리고 사업을 확장하고 대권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온화한 카리스마가 있는 운입니다. 학문을 열심히 하여 명성을 얻고 시험에 합격하고 성정이 바르고 언변도 유창하고 문과 물을 겸비하고 모친의 도움으로 명성과 권위를 얻고 난관을 만나도 귀인이나 꿈의 계시로 모면하고 아들이 시험에 합격하고 활동적이며 인정을 받아 인덕으로 성공하나 금전운은 약할 수 있습니다. 크게 명성을 얻거나 사업이 번창하고 직장에서 승진하고 좋은 아들을 낳거나 경사가 있는 운입니다. 아버지의 재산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되거나 명예직이나 권력직을 얻으며 권력으로 치부할 수 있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겁살운에 재난을 겪고 빼앗기는 운이라 조심해야 합니다. 관재 구설이나 대수술이나 병의 악화나 돌발 사고를 겪을 수 있습니다. 조상의 재산으로 분쟁을 겪거나 부동산의 강제 철거나 재산의 압류나 강탈을 당할 수 있습니다. 상해나 부상으로 수술을 받거나 재산으로 인한 급질이나 돌발 사고나 관재 구설이나 가정 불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간통이나 불륜으로 미혼자들은 혼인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자녀의 유괴 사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노인은 질병으로 고통받고 형제 또는 친우와 불화하고 허세와 허욕으로 파산할 수 있고 채무 독촉이나 압류나 부도로 가난해지고 소송이나 관재 구설로 경찰청이나 검찰청을 출입하고 고독하여 사망할 수 있고 좌천이나 실직을 당하거나 아들로 고민하는 운입니다. 불시의 재앙을 겪거나 형벌을 겪거나 요사할 수 있으며 업무나 책임으로 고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형제의 유고를 겪거나 자신에게 질병이 발생하거나 재난이나 과중한 세금으로 투옥될 수도 있습니다. 아들의 사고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매사에 장애가 있을 수 있고 남에게 피해를 줄 수도 있습니다. 욕심으로 밀수나 도박이나 투기를 하여 문제가 발생하고 재산 몰수나 투옥을 당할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새로운 사업을 실패하거나 과중한 세금으로 도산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부친의 사업 실패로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육친으로 인하여 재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권고사항으로 겁살운에 자신의 능력이 없으므로 절제하며 항상 보완시키려는 노력을 하며 정도를 걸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